와, 엄청나다. 응? 엄청나.
그래서 많은 시간을 함께하는 가족들. 함께하는 저녁 시간의 요리사는 창환 씨입니다.
할아버지! 드세요! 오세요!
너 먼저 먹지 말고 할아버지 먼저 빨리 가.
할, 할아버지가 좋아하시려나 맛본 거야.
진짜 여기서 할아버지
아이고, 우리 소가 어디 앉을까, 우리 소. 가마 같아, 가마.
쩌쩌쩌쩌쩌
우리 소 자리 여기.
우와.
<laughs> 어머나, 눈이 또 아까 여기 이거 봐봐. 네. 어, 맛있다.
방귀.
다 식었지?
음.
일 학년 되니까 고기 먹는 것도 딱 찍어 먹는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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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사, 김서방이 구워주니까 맛있네.
사이가 먹.
<laughs> 이거 봐, 막 이리 아빠. <laughs> 얘 봐봐. 왜?
한, 한,
이거 주려고. <laughs> 달라고.
달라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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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면 좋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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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좀 기다려.
뭐야, 또 올해 처음 와갖고 호두 줍고 농장 봄부터 이제 그냥 계속 이제 풀 깎으면서 고생 많이 했는데 어떻게 오늘 호두 수확 요새 해보니까 어때?
네. 그동안 장인어른 고생하신 거 막상 해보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 혼자서 열심히 하셨구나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.
농, 응.
우선은 일은 다 힘들죠.
응.
근데 힘, 근데 힘들어도 우선 돈은 많이 벌어야지 그래야.
<laughs> 빵 터지네 정말로. <laughs>
건우 진짜 나중에 호두 농장 물려받을 거야?
그건 생각을 해봐야죠.
<laughs>